팔백오십만 이북도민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북도민 연합방송.
다음 뉴스입니다. 미수복 강원중앙도민회는 오월 이십사일 이북 오도청 통일회관 오 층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도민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아, 지금부터 제이십 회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 도민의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 김지한 도민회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에, 사랑하는 미수복 강원도민 여러분, 오늘 제이십 회 우리 도민의 날 여러분들과 함께 더불어 자축하는 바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십일일 탄생되었고 그로부터 십 년 후인 이천 년에 미수복 강원도민의 날을 제정하여 오늘까지 이십여 년간 도민 상호간의 친목과 화합을 도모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열리는 도민의 날이기에 도민회를 키워오신 일 세대 어르신들을 위한 효도잔치를 같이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 김지환 중앙도민회장은 축하 인사와 통일의 꿈을 함께 하자고 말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자식들이 마련한 조촐한 자리나마 마음 편히 즐겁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도민의 날 행사는 서로 정담을 나누면서 이산의 아픔을 공유하는 등 우리 모두는 하나된 마음으로 통일에 대한 열망으로 다 함께 힘차게 나아가자고 말했습니다.
건강하고 화합과 단결된 모습으로 자리를 같이하게 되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건승과 가정의 평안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기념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친애하는 미수복 강원도 도민 여러분, 먼저 화창한 날씨 속에서 개최되는 제이십 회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 도민의 날 및 효도잔치를 이부 오도위원회를 대표하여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회 업무에 바-, 많은 도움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도지사가 임명되어 있지 않는, 음, 미수복 강원도의 행정지원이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남아있는 올 한 해 미수복 강원도 담당하는 제이 부 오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김지한 우리 회장님과 머리를 맞대고 불합리한 부분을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협조 부탁드리고 대통령기 이북 도민체육대회에서 종합 우승을 차지하던 위용과 단합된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어서 금년에도, 어, 우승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금강산 일만 이천 봉이 굽이굽이 서린 고향 땅을 꼭 방문할 기회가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뜻깊은 정기총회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앞으로 강원도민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항상 깃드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성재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통일경모회 김영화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 자리는 선이 무엇보다도 감개무량하고 무량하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미소 강원도 도민의 날이 성년이 되어 이십 주년을 맞이했고 효도잔치 역시 도민사회의 훌륭한 모델로 미래에 매진하고 있음을 강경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지난 한 해 동안 미소 강원도 도민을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반석 위에 올려놓기 위해서 열심히 기, 기여를 해주신 김지한 도민회장과 각 국민의 군수님 비롯한 도민사회 지도자 여러분께 마음 깊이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와 함께 통일 애향정신을 실천하기 위해 분골 쇄신하신 모든 도민들께 뜨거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끝으로 그동안 도민사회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수많은 선배님과 고생하신 후배님들께 그동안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리며 가정의 행운이 깃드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문순 강원도지사께서 도의회 일정으로 참석 못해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축전은 양종환 대표 군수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예, 최문순 강원도지사님의 예, 축전을 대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회 미수복 강원도민의 날 효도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에 함께 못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미수복 강원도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하고 계승되어야 되는 강원도의 막중한 임무를 에, 다시 한번 되새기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의 길은 비록 힘들고 고된 길이라 해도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 한 발 한 발 나아간다면 통일의 문은 우리 앞에 활짝 열려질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 평화와 통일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조속한 시일 내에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행사를 축하드리며 모처럼 만난 고향분들의 정겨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고 건강하십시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사일 강원도지사 최문순 드림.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도민의 날을 맞아 각 군민에서 두 명씩 추천해 주신 어르신들께 효도비 증정이 있겠습니다. 통천군민의 박승도 어르신, 통천군민의 김순영 어르신, 해양군민의 김병록 어르신, 해양군민의 김용화 어르신, 평강군민의 권광열 어르신, 평강군민의 노윤정 어르신, 이천군민의 이한두 어르신, 이천군민의 유토산 어르신, 김화군민의 강현옥 어르신, 김화군민의 김영배 어르신, 고성군민의 장춘란 어르신, 고성군민의 이계화 어르신, 철원군민의 이선우 어르신, 박명숙 어르신, 이상 열네 분입니다.
이어 각 시군별 모범 어르신을 선정해 김지환 도민회장이 금일봉을 전달하여 도민들로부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저는 지금 미수복 강원도민들의 화합, 유대강화, 통일이라는 슬로건으로 도민들의 친목을 다지면서 애향심을 높이는 도민 한마당 축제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부 행사에는 장구춤과 민속공연과 함께 노래 공연이 한바탕 펼쳐져 도민의 날 행사에 흥을 돋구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행사는 중앙도민회에서 푸짐하게 마련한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고향 얘기로 꽃을 피우고 친목을 다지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각 시군별로 노래자랑 대회에는 우리 동네 가수 실력을 마음껏 뽐내고 이를 지켜보는 도민들도 한마음으로 합창하면서 화합을 다졌습니다.
옆에는 누구신가요?
친정엄마예요.
친정엄마.
예, 예.
그 친정어머니 고향이 어디신데?
이북 통천이에요.
이북 통천.
예, 예.
오늘같이 이렇게 도민의 날 이렇게 모시고 오니까 기분이 어떠신가?
너무너무 좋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주로 어떤 것이 좋은가요?
어, 이렇게 이북 실향민이 모여서 끝까지 이렇게 좀 통일이 되는 걸 봤으면 좋겠어요.
어머니 오시면 뭐가 좋다고 그래요?
네?
어머니가 같이 오시면 어머니가 뭐가 좋다고 그래요?
예. 이제 집에 혼자 계시다가 이렇게 나오시는 것만 해도 굉장히 즐거워하셔요.
그러면 이제 앞, 앞으로 여기 도민의 사람들한테 좀 더 많이 참여하고 나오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우리 이북 도민회 끝까지 이끌어가게 여러분 많이 참석해 주세요. 김재환 도민회장님 너무너무 오늘 상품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년에도 더 푸짐한 상품 준비하셔서 우리 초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참석해 주세요.
행사 하이라이트인 경품 추첨을 통해 푸짐한 기념품과 상품 전달과 함께 고향의 정을 듬뿍 느끼는 한마당 잔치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상 이와이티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